뒤에 안드로이드 16을 달고 나오는 거랑 운영체제가 두 개가 차이 난단 말이야. 그 두 개 차이가 이 폰이나 태블릿의 최대 업데이트 횟수 두 번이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거야. 응? 날아가 버린다는 거기 때문에, 좀 손해인 거지. 쉽게 말하면. 많이 손해라는 거야. 자, 이렇게 짧게 짧게, 스마트폰, 핸드폰은 X7 프로, 태블릿은 Y700 4세대 또는 요가패드 2, 앞으로 나올 요가패드 2나 미패드 맥스. 그 노트북 같은 경우는 최적의 가성비, 노트북 최적의 가성비라. 그치, 14900 14900HX, 14900HX를 사면 그게 150만원대거든. 14900HX 4060. 근데 그거 사기에는 좀 그렇고, 이 노트북은 지금 사기엔 좀 애매해. 한 2년 뒤가 좀 최적의 시점일 것 같아. 노트북 같은 경우 2027년 정도 되면 뭐 32코어 64thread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지. 한 3년 이내. 진짜 막 지금 당장 필요한 거면 130